안녕하세요. 요즘 테스형이 유행하더라고요. 테스형. 제가 나훈아 쇼를 처음부터 끝까지 보지를 못해서 이 말을 그 당시에 듣지를 못했어요. 뒤에 회자되는 말을 들어보니까 테스형 재미있더라고요. <laughs> 저도 테스형에게 물어볼 말이 많아요. 그래서 이 테스형, 즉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고 했는데 우리는 그 쉬운 말을 듣고도 내 자신을 알려고 노력을 잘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 너 자신을 알라고 하는 말이 수천 년을 내려오면서 아직도 철학적 명제로 쓰이고 있죠. 너 자신을 알라. 자기 자신에게 묻은 그 아주 오점이라고 그럴까요? 고약한 거라고 그럴까요? 이런 것은 전혀 느끼지 못하거나 깨알처럼 작게 보이고, 다른 사람에게 깨알처럼 작은 오점이 자기 눈에는 엄청나게 크게 보이고, 그걸 막 이렇게 부풀려서 남들에게 막 전하려고 하는 이런 게 우리 인간 사회에서 조금, 아니 뭐 종종 볼 수 있는 정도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성현들은 야야, 응? 소쿠리 장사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너 자신을 알라, 이런 말을 좀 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제가 명심보감에 소개된 내용을 조금 보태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 태공의 한 말입니다. 용량타인인데 다른 사람을 헤아려 알려고 한다면 선수자량하라. 먼저 모름지기 자기 자신을 헤아려 보라, 이 말이죠. 이 말이 바로 테스형이 말한 너 자신을 알라는 이 말과 좀 맞잖아요. 예. 상인지어는 다른 사람을 상처를 주는 말은 환시자상이라. 도리어 자기를 해치는 것이 된다. 하멸분인이면 피를 머금어서 상대에게 팍 뿌린다고 하면은, 뿜어댄다고 하면은 선오기구라. 먼저 그 입이, 자기 입이 먼저 더러워지느니라. 이 하멸분인이면 선오기구라는 말은 얼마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은 결국 칼로서 세운 권력은 칼로서 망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자, 여기다가 예화를 하나 들려드리면요. 이 손자병법을 이렇게 남긴 손무라고 하는 사람, 아주 유명한 제사지요. 뭐 작전, 전술 이런 데 아주 뛰어난 사람이죠. 그러니까 손자병법을 남겼으니까 얼마나 훌륭한 전술가입니까? 이분이 손자병법에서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것을 가리켜서 그는 상책 중에 가장 상책이다, 이렇게 말했죠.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을 가장 상책 중에 상책이라 했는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라고 말하고, 좀 더 풀어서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다, 이런 말. 두 번째는 자기를 알고 상대를 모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은 싸움에서 한 번은 이기고 한 번은 진다. 그리고 상대도 모르고 자기 자신도 모른다고 하면은 백전백패라, 싸울 때마다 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저런 정황들을 다 묶어서 테스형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라고 했던 말, 그리고 태공이 했던 말처럼 상대를 알려고 하면 자기 자신을 먼저 헤아려 보라는 말. 소크라테스의 말과 태공의 말과 마지막 손자병법을 남긴 손무의 말, 싸우지 않고 이기는 길을 찾아보자. 여자, 순자, 모자. 여순모였습니다.